집중하고 있는 경영씨.
나이스.
하나, 둘, 셋.
지금부터 신랑 김현규 군과 신부 이주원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비싼 돈 주고 받고 온 유튜버 최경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모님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신랑 신부님께서 특별하게 동시 입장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주인공인 신랑님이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내빈 여러분께 인사.
작살나네. 야, 근데 계란이 안 왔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이제 두 사람의 성혼 선언에 앞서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하객 서약을 하겠습니다.
경령띠?
신랑 신부는 하객을 바라보시고 혼인서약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 되는 것을 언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특별히 신랑 아버지께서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앙케주?
신랑 신부님 앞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녹화 중이야.
이거 녹화 어떻게 하냐?
녹화 중 아니야 이거 지금?
됐다, 됐다.
지금 되고 있어.
신랑 신부 인사. 부모님은 코 한번 안아주세요. 지금은 신랑의 우인 신선일 군과 그의 여자친구인 유인 양의 아로하 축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니까 자세히 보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다, 신선이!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잊지 않을게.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결혼 축하해.
내 품에 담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잊으리로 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나야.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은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남자답게 너를 지킬게.
행진을 준비하기 전에 잠시 사회자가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그 사람이 되라는 의미로 큰 봉투 하나 준비했는데요. 호칭이 어떻게 되죠?
저요? 남편이요.
남편이에요. 남편아 사랑한다. 세 번 큰 목소리로 못하면 남편이 마늘을 먹겠습니다. 엄청 커요. 남편아 사랑한다. 큰 목소리로 세 번.
남편아 사랑한다.
작다! 작다!
입에서 입으로 남편을 주시면 남편이 먹겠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밥에서 남편이 먹어야 돼요. 목소리가 작아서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요. 제가 아침에 손수 준비해온 마늘입니다. 호칭이 어떻게 되죠? 공주. 빨리 드세요. 공주야 사랑한다. 큰 목소리로 세 번 하면, 못하면 그거 먹습니다. 같이. 공주야 사랑한다 세 번 시작. 아이고, 입에서 입으로 하지 않고 남편이 먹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들 안에 맨날 먹였는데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신랑 사촌 동생들이 같이 행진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두 아이들의 축복과 함께 장미꽃 전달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귀여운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바람피들 잠깐만요.
이상으로 신랑 김현규 군과 신부 이지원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두 사람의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더욱 축복해 주시고 나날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해.
장가간다. 장가.
축하해.
와! 오! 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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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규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얘들아, 안녕. 여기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엔딩 영상. 안녕. 형규 결혼 축하해. 형 결혼식 때 쓸 거야, 영상으로. 그러니까 똑바로 해줘.